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칠월 십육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은 이십오 장부터 시작된 성막에 대한 같은 말씀이지요. 사실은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 출애굽기의 많은 부분이 후반부에 모든 말씀이 성막에 대한 말씀이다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전체 내용 중에 절반이 성막에 대한 말씀이다. 출애굽이라고 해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건너고 이런 이동과 관련된, 바다를 건너는 것과 관련된 이런 말씀으로 가득할 것 같은데 실상은 성막 이야기로 가득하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만큼 광야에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갈 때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성막이었다. 왜 그런가 하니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요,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잖아요. 그 광야에서 하나님 없으면, 하나님 만남, 하나님 안에 들어있지 않는다면 그 출애굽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중에 하나님 없는 믿음 생활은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성막이었습니다. 성막 중에서 오늘 이십육 장은 성막의 덮개, 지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동식 건물의 지붕이다. 또 그 골격에 대한 말씀이죠. 성막은 이동식 천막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동해야 되니까 항상 조립하고 분해하고 또 이동하고 또 설치를 한 다음에 이따가 이동하기 위해서는 해체를 해야 되죠. 또 가서는 조립을 해서 설치를 하고, 그래서 이 성막은 이동식입니다. 그러니 지붕을 기와나 이런 걸로 덮을 수가 없겠지요. 그래서 어, 밑에 아래에 사각형 구조물, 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담을 구성하고 있는 그런 구조물 위에 이렇게 지붕으로 여겨지는 곳에 천을 덮지요. 그것이 성막의 덮개입니다. 휘장이라고 하는데, 그 하늘 또 비가 내리지 못하도록 이렇게 천막을 덮는데, 이것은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겹으로 지붕을 덮는다. 속에서부터 보면 그것을 첫 번째 덮개이죠. 앙장, 휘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게 세계 성막 복음센터 평택에 있죠. 서울, 한국에 있는 그곳에 가서 안에 모양을 보았습니다. 참 화려하게 되어 있죠. 이 성막에 대한 모형이 이렇게 세계에서 한국, 이스라엘, 미국 이렇게 있습니다. 필라델피아에 있는 성막에도 제가 가보았습니다. 근데 필라델피아는 지붕은 이렇게 앙장, 휘장, 성막의 덮개는 볼 수가 없었죠. 내부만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한국에 가서 그 있을 때 세계 성막 복음센터에 있는 성막을 올려다 보면, 내부에 들어가서 쳐다보면 아주 아름답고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그것은 정교하게 이제 뜨개질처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사람으로 소문으로 정교하게 수를 놓은 그런 천이죠. 베실, 청색, 자색, 홍색, 여러 이런 색깔이 있는 실을 이렇게 짜서 또 무늬를 넣어서 만든 아주 화려한 그런 천을, 휘장을 그 성막에 내부에 들어가서 고개를 들고 눈을 들어보면 보면 하늘을 보면 이렇게 하늘을 가리도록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씌워 놓은 덮개이죠. 그래서 내부에서 들어가 보면 천정은 천사의 그림을 볼 수 있는 아주 화려한 천. 이것이 첫 번째 덮개입니다. 두 번째는 염소틀이죠.
흠이 없고 죄가 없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하는 의미를 갖고 있어서 그 바로 앞 안에 있는 그 속에 있는 앙장 첫 번째 덮었던 천을 보호하기도 하고 분리하기도 하고 이런 의미를 갖고 있지요. 세 번째 덮는 것은 수양의 가죽인데 붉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붉은 보혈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해달의 가죽이죠. 밖에서 보았을 때 표면으로 보이는 것은 해달의 가죽이죠. 모양새가 없겠죠. 거무죽죽한 이런 천으로 되어 있으니 가죽이니까요. 이것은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외관, 멸시천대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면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우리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 예수님이 화려한 모양을 자랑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이런 하나님이시라도 그 모양은 외모를 추구하는 우리 사람과 다르죠. 이렇게 성막은 네 번에 걸쳐서 천으로 덮어놓았습니다. 네 겹으로 지붕을 덮어놓았다. 이 성막의 모습인데, 이 성막은 기본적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성막이 예수님 안에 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성막이 이 예수님을 보여주는 모형입니다. 그러니 그 모양은 화려하지 않지요. 성소로 들어가서 지붕을 쳐다 하늘을 바라보면 천사가 호위하고 있는 아름다운 모양입니다. 하늘에서 임하는 하나님의 임재 영광을 이렇게 압도될 수 있도록 그렇게 보여주죠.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겉으로 화려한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 믿음 생활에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겉으로 화려함을 추구하지 않죠. 그 모양을 화려하게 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팔복에 있는 마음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긍휼히 여기고 이런 온유하고 우리 내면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충만한, 그래서 겉으로 보면 잘 몰라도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흘러나오도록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죠. 믿음은 뿐만 아니라 그 성소 안에서 들여다보면, 하늘을 쳐다보면 이렇게 천사가 이렇게 날개를 펴고 있고 화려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런 아래에서 그 성소 안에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면 이것은 마치 우리 위에, 머리 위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를 이렇게 안아주시고 덮어주시는 이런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이 그 성소 안에 들어가서 일하는 동안에도 천사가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그래야 그 성소 안에서 하나님 만나는 순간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모두 다 은혜로다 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믿음 생활이죠. 이렇게 그 성소의 성막을 덮고 있는 천을 통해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고 믿음이라고 하는 본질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지붕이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면 그 아래 지붕을 받치고 있는 네 벽이 있겠죠. 사방 동서남북의 벽을 이렇게 벽돌로 쌓아 올리는 것이 아니라 나무 판을 세워서 이렇게 연결해 놓았죠. 이렇게 큰 넓적한 나무를 이렇게 세우면, 하나만 세우면 넘어지니까 옆으로 이렇게 서로 띠를 둘러서 묶어 놓았다고 하겠죠. 이렇게 연결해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구성하는 그것이 이렇게 우리가 교회이지 않습니까? 성막을 교회라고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교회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백성을 만나시니까 천막을 통해 예수님을 보았다면 그 아래에 세워진 구조물 벽을 구성하고 있는 조각못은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성령의 띠로 이렇게 하나로 묶어져서 하나님의 몸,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교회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나무를 금으로 입혀서, 왜냐하면 이동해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은받침 위에 나무 판, 판을 세워서 그것을 옆으로 이렇게 묶어서 사방 동서남북 벽을 세운 다음에 이렇게 천막을 씌워놓은 구조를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하나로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그것이 교회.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호하는 은혜의 날개 아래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그 안에 하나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믿음 안에서 존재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성막의 널판으로 된 그런 구조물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성소를 구성하고 있는 것이 성소와 지성소를 이렇게 구별하는 휘장이죠. 마치 지붕을 덮어놓은 첫 번째 앙장, 청색, 자색, 홍색 이런 실로 수를 놓아서, 천사를 수를 놓아서 만든 이런 휘장이 성소, 지성소를 구별하는 벽으로 사용하고 있죠. 그것은 이제 첫 번째 성막에 들어가서 거기에 떡상도 있고 이렇게 또 촛불도 있고 등잔대도 있고 한데, 그 안에 그 법궤가 있는 지성소를 들어가기 위해선 한 번 더 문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것이 일반 뭐 이렇게 문이 아니라 천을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놓았죠. 그것이 이제 문 역할을 하는 것으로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그 지성소 안에 이렇게 우리 사람들과 구별할 수 있도록, 구별될 수 있도록 해 놓았습니다. 또 그 지성소에 아무나 들어갈 수 없게 되어 있죠. 아시는 대로 일 년에 한 차례 제사장만 들어가는 곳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명을 보존해 주시고 우리를 만나실 때 특별히 제사장, 그 대제사장, 우리의 유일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원리를 그곳에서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을 통해서 영상이나 그림이라도 성막의 구조물을 보면서 이십육 장을 읽으시면 도움이 될 텐데, 녹음된 이 소리로만은 잘 상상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기회가 되시면 여러분 이렇게 인터넷이나 또는 여러 자료에서 성막의 구조물 사진을 한번 출력을 해서 옆에다 놓으시고 비교해 가시면서 이십육 장 읽으시고 그 성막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생각해 보시고 그 하나님 성소를 구성하고 있는 교회의 모습, 교회의 일원으로서 나 자신도 생각해 보시고 또 성소 안에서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믿음 생활해 가는구나, 이런 것도 생각하시면서 이십육 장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성소를, 성막을 이루고 있는 지붕에 해당되는 덮개와 또 벽을 이루고 있는 이렇게 널판에 대해서 오늘 이십육 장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겉으로 하려 하진 않아도 하나님 안에 들어갔을 때 천사가 있는 아름다운 영광에도 우리가 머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이렇게 발을 땅에 붙이고 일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여서 우리가 각양각색의 지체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믿음의 이렇게 소중한 부분들을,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부분들을 감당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자긍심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복되고 승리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랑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랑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